서울대 메디컬 이승현 씨 자리해 주십시오. 첫 번째 목적지를 공개합니다. 서울대 메디컬 이승현 씨 출발해 주십시오.
난 왼쪽. 좋아. 똑똑해. 너 좋아.
오빠 중계해.
잘한다. 너 전략이 있나?
진짜 잘한다.
이제 좀 궁금해지는 지경인데?
벽 타고 갈 거야. 벽 타고 갈 거야. 벽 타고.
제발 제발. 오케이, 다 왔다, 다 왔다.
마지막만 마지막만 조심하자.
이거 맞아, 이거 맞아. 그래 그래. 제발.
목적지에 도달하였습니다. 승점 1점을 획득합니다.
아, 잘한다.
잘해? 야, 국제물리올림피아드 상 있는 애가 별게 아니겠냐?
그치.
첫 번째 목적지를 공개합니다. 성균관대 이동재 씨 출발해 주십시오.
아, 얘 똑똑하다.
잘하고 있어. 잘하고 있어.
다 왔어, 다
다 왔어. 진짜 다 왔어.
그냥 쭉 가서.
어.
와, 다 왔다.
그러니까.
동재 형이 잘하는 사람이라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절대 긴장의 끈을 놓으면 안 되겠다.
5초 남았습니다.
헷갈린다, 헷갈린다. 그치?
아,
여기서 우리가 딱 의도했던 대로 낚여줬으면 좋겠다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니, 벽 탄다, 벽 탄다, 벽 탄다.
돌아가도 돼. 제발 올라가지 마. 오케이, nice. Nice, nice. 아, 제발 올라가지 마, 막.
됐어, 이러면 됐잖아.
목적지에 도달했습니다. 승점 1점을 획득합니다.
아, 잘한다. 진짜 잘한다, 이동재.
진짜 잘한다.
두 번째 게임을 진 상황에서 오히려 끝까지 믿어주고 나갈 수 있게 응원해준 팀원들이 너무 고마웠습니다.
다음은 서울대 메디컬 이승현 씨의 차례입니다.
승현이가 이겨주겠지.
아, 눈물 난다. 진짜.
싶어요.
두 번째 목적지를 공개합니다. 서울대 메디컬 이승현 씨 출발해 주십시오.
그래. 그럼 끝으로 가도 돼.
맞아, 끝으로 갈 거야.
아, 얘 끝을 좋아하잖아.
야, 근데 진짜 잘한다.
잘하긴 한다, 진짜.
그치?
헷갈려, 헷갈려, 그치, 헷갈려, 그치, 헷갈려, 헷갈려, 기억 안 나지?
헷갈려 하는 것 같아.
사실 미로는 다 외운 상태였고 실수하지 않기 위해 한 번 더 복기하고 있었습니다.
승현이가 괜히 승현이가 아니긴 해.
얘 천재냐? 아, 천재지, 맞다.
이승현 천재긴 해. 수능 만점이잖아.
두 번째 목적지에 도달하였으므로 승점 1점을 획득합니다.
아, 제발 이제 상대만 못 맞추면 된다.
아, 진짜 잘한다.
아, 근데 이런 동재 멘탈이.
다음은 성균관대 이동재 씨의 턴입니다. 두 번째 목적지를 공개합니다.